이번 영상은 이곳 검은 해안 테티스 지하 소형 비콘, 이 위치의 소형 비콘 활성화를 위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blooming zone에서 오른쪽 보시면 이 위치까지 이동을 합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뭐 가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이 워프를 타고 이쪽까지 이동해서 이쪽으로 건너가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이쪽에 와서 보면 이곳에 이런 게 보이는데 가볍게 만지기 표시가 뜨고요. 가볍게 만지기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. 지정된 위치가 아마도 저희가 가는 방향이랑 같은 것 같으니까 추적을 굳이 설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도착을 하게 되면 상자 열고 올라가서 활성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전부 드릴게요.